다시 한번 이 열 시트를 최대한 눌러 일자로 만들어야 하는데 싼타페는 절대 안 돼요. 시공을 하기 위해 하단 볼트와 레일 볼트를 풀어 시트를 분리해 작업장으로 이동했어요. 시트 커버를 벗기면 걸림새가 나오는데 이걸 휘던가 절단해야 해요. 락킹 플라이어를 이용해 양쪽 모두 휘어주었는데 여기를 잘라도 순정 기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시트 등받이 홈을 파줘야 백팔십 도 평탄화가 된다고 해서 작업을 해보았는데 여기는 전문가의 영역, 작업하기 힘들어요. 어찌어찌 작업을 마쳤는데 다시 작업하라고 하면 등받이 부분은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만하자.
이제 다시 재조립하고 시트를 눕혀 보았는데 백팔십 도 평탄화는 아니지만 옆에 시트보다 좀 더 내려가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반대쪽 시트도 작업을 해주었는데 이번에는 하단 걸림새 쪽만 작업을 해주었어요.
야, 무슨 작업을 해도 조폭이야?
시트를 재조립해서 올라가 봤는데 시트가 한 칸 더 내려가는 걸 볼 수 있고 처음 작업한 쪽과 높이가 같아졌어요.
어때 여기?
차박하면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잘 때 스르륵 안 내려오네요.
에?